음, 방도 시원하네.
어디 갔다 왔어요?
소방에.
왜?
체크해봤어. 이기면 어느 방을 택할까? 침대를 정하자.
일단은
여기서 게임이 뭘.
아니면 형 지금 가방 다 여기 있잖아요. 물건 같은 거 꺼내기.
아, 이 가방에서?
네. 자기 가방 다 있잖아요 지금.
오.
가방 두 개인데.
아, 이거 예전에 했었잖아.
네.
책.
책.
아니, 없어.
책. 와, 이미 좋게 하려고 일부러 꺼냈다. 이쑤시개.
어? 이쑤시개!
아, 있어?
아, 이쑤시개.
비슷한 종류 인정해줘야 돼, 서로. 만약에 뭐 사탕이면 사탕.
그렇지.
어.
응.
뭐 있는데 It's my bag? 뭐 그런 어, 아, What's in my bag.
What's in my bag?
재밌다, 이거 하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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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 포인트 한번 보자.
원래 내가 가방이 작아가지고 불리해.
지금 늦게 없어요.
아, 지금 넣으면 안 되지.
음. 아, 나 지금 넣는데. 이거 지금 안 돼. 지금 늦게.
안 돼, 안 돼. 지금 넣으면 안 돼.
해봐.
안 내면 독박 가위바위보.
형, 형, 형.
일, 일, 이, 삼, 사, 오.
저부터 합니다. 번지점프에서 얻은 우대권.
와, 이거
이거 있어요? 번지점프 하신 적 있어요?
아, 이거 없다?
와,
야, 이거 갖고 다녀?
갖고 다녀야지, 이게 백만 원짜리인데.
그러네, 그러네. 갖고 다녀야지.
갖고 다녀야지, 일 포인트.
일 포인트.
그럼 나는 남자들의 필수품 전기면도기.
아, 아, 없다.
아, 전기면도기.
오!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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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있어?
좋겠다.
와,
와, 미쳤다. 미쳤다.
와.
와, 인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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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 와.
지금 일일일이야.
와. 아, 근데 잠깐.
단백질 프로틴 가루.
와, 없다, 없다, 없다.
없지.
아, 여기 있을 수 있는 사람이 있는데 저는요.
부산국제 코미디 페스티벌
와!
명철!
아, 찾아봐야지.
형 없어?
설마. 아, 없어, 없어. 부산에 내가 안 가져갔어. 이 포인트, 이 포인트.
형만 이 포인트네?
그럼 무조건 빠졌네. 나는 어느 나라인지 모르겠는데 우리가 이 돌게임 한 거 옛날에.
와! 와, 돌.
아, 어?
하, 하트 돌?
어? 설마. 이거, 이거 없지?
오케이.
일 포인트.
어.
자, 지금 다 일이지?
어.
나만 야만 이고.
형만 이.
저는 기미 주근깨 붙이는 얼굴 패치. 기미 패치. 기미 패치.
아, 씨, 없다, 지금.
골프 칠 때 기미 패치.
이건 나밖에 없을 거지.
와.
부채.
아.
채.
부채.
아, 나 저기 가방에 있어. 저
세윤이.
다음 세윤이.
가방에.
데오드란트 스프레이.
어?
아, 저건, 저건 쟤밖에 없어.
데오드란트 스프레이.
이, 이, 이 포인트야?
어.
자, 저 갑니다.
아.
숙면에 도움을 주는 이뺀!
아.
아, 나 이백 갖고 다닐 때 있는데.
나도 가끔 갖고 다녔는데. 아.
아, 아, 없네.
이빼.
이뺀!
아, 이뺀.
삼 포인트!
오!
공기!
와, 공기.
와, 없어.
공기 갖고 다녀.
공기 갖고 다녀요.
이렇게 되면 이제 대형 빠지시고.
자, 저는 그러면
와.
이제 나머지 다 이 포인트씩이지?
일 등이야.
아, 없다, 뭐가.
아, 아, 챙겼을 것 같아. 챙겼을 것 같아. <laughs> 챙겼을 것 같아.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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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아, 안 할래, 안 할래.
뭔데, 뭔데?
챙겼을 것 같아. 챙겼을 것 같아.
빨리 해. 어차피 잠자리야. 돈도 아니야.
그래.
아, 그래. 아, 근데 독이잖아. 신중해야 돼.
아, 팀 마이베 재밌다.
갑니다. 에너지 가루.
와!
에너지 가루?
어.
에너지 가루는 뭐야?
이게 그냥 뭐 핫식스나 레드불 같이 가루 타먹는 거야.
아, 타먹는 거야?
에너지 가루.
에너지 가루! 에너지라고 써있지, 에너지.
어, 그러네.
어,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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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아, 왜 나랑 똑같아, 맨날. 아, 있을 것 같은데.
봐봐.
대박이다.
아,
에너지 가루, 와.
아, 그래?
실수해라, 장동민.
와, 어떻게 에너지 가루가 있냐?
장동민 실수해라.
이거 있으려나? 슬리퍼.
와.
비행기에서.
비행기에서 버리는 거잖아.
와.
진짜 알뜰하다, 알뜰해.
아이씨.
슬리퍼.
발포 비타민.
야, 쟤는 무슨 영양제만 갖고 다녀. 에너지 가루 빼고 다 있.
와. 어, 쉐이크에, 어.
롱티.
아, 나 있었는데.
나 있었는데. 아, 버리고 왔어.
이거 티예요?
아,
아, 나 그거 있었는데.
이게 있을 만한데
아, 있었는데.
롱티.
아, 버리고 왔어. 깨끗이 한다고 또.
그럼 저만로 빠지겠습니다.
아, 부럽다.
이거 승부다. 이거 어디 가냐?
부럽다.
하!
가자, 가자, 가자. 자, 이제 시작이야.
이제부터는 다 있는 거 싸움인데 자칫 없으면 걸리는 거다.
음. 음.
아, 빨리 찾아놔야지. 안 돼.
인규야, 겨뤄보자.
실점으로.
나 없어, 없어. 아, 있을 것 같아, 있을 것 같아, 있을 것 같아. 합니다.
수없는 사람들이 먹는 탈모약.
탈모야?
약은 다 되는 거야.
그냥 약은 약이어야 돼.
약은 다 돼야지. 말이 안 되지.
약.
에너지.
알약, 이, 이런 알약이면 다 되는 거지. 알약이 나와야 돼, 알약.
어, 알약. 가루약 말고, 가루약 말고.
어, 알약. 알약!
어? 약이야, 잠깐만. 약이 아닐 수 있어.
봐볼게요.
건강제일 수 있어.
봐볼게요. 봐볼게요.
약이 아닐 수 있어.
육체피, 이게 뭐, 뭐냐?
알약! 공진단! 알약!
아이, 그건.
아, 약! 알약! 알! 자, 알, 알, 알! 동그란 알! 약! 한약! 알약!
와, 이거.
아니, 봐봐, 검색해봐.
아,
알약! 알약!
알약의 개념에 공진단도
예, 예, 이거, 이거는 재판을 잘해줘야 돼요.
하, 어, 속하냐 안 속하냐를 어, 넌 통과야.
저는 일단 통과해요? 오케이.
나 이 공진단이 알약이냐, 아니냐.
포인트 먹었다.
알약이냐, 아니냐, 이거. 알약이냐, 아니냐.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 예. 예, 예.
예.
둘 대결이야, 둘 대결이야.
어, 어, 둘 대결, 둘 대결.
자, 어찌됐건 이제 삼 등이십니다.
<laughs>
여기 혼자, 혼자 잘 수 있어요.
어, 삼 대 혼자 자요, 혼자 자요, 혼자 자요.
아, 저 가방을 갖고 왔어. 멍청이 이 가방을 왜 조그만 가방을 갖고 오냐. 넌 생각이 없는 놈이냐? 너 멍청이냐?
자, 빨리빨리 갈게요.
네. 아, 불안한데. 차키.
어? 부적!
오.
부적! 부적, 부적.
귀마개.
와! 우리 엄마 사진.
아니, 아니, 그, 그.
사실.
진짜.
아씨, 나 물건이 많이 없어.
에이, 모르겠다, 씨.
오!
에이, 모르겠다, 씨.
오! 입술 보호제, 입술 보호제.
립밤인데요.
립밤.
아, 이거
립밤, 립밤.
립밤.
누가?
입술, 입술.
립밤.
아, 립밤.
입술, 입술 바르는 종류면 돼.
립밤.
입술 바르는 종류.
립밤, 립.
립밤 내가 없나?
와, 립밤 공격 성공.
내가 립밤에 갖고 있는 거 보니까 아직도 많다.
아, 아, 입술 보호를 안 하는구나.
지민이가 챙겼나 보다.
바르세요!
아유, 더러워. 근데 닦고 발라야지. 야, 썩었나 봐, 썩었나 봐.
와, 와, 썩은 립밤.
이거 모든, 아, 썩었지만, 썩었지만 바른다.
썩은 립밤.
독, 독, 독박자, 니가 독박자, 돈 내자, 니가 돈 내자. 야, 오래 걸렸다.
와, 천국이다.
인규야. 근데 돈은 안 내.
아, 돈만.
어.
와, 그 게임 했으면 클, 클, 클.
재밌다, 이거.
채널S.